설교의 제목을 아시는지요? <clears throat> 네. 안 찾아보셔도 됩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다림이 기다림에게 라는 제목입니다. 좀 유행가 가사 같기도 하고, 예. 기다림이 기다림에게. 네, 오늘 기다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느새 한 해의 마지막 달을 보내다 보니까 시간이 참 빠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천천히 돌아보면은 올 한 해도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지나고 나면 꼭 순식간에 지나갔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 나이의 앞에 숫자만큼 시간이 간다는데 아마 저보다 더 빨리 <laughs> 다들 시간이 가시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종종 찰나라는 말을 쓰죠. 찰나. 이 말이 불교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인도 불교 경전인 아비달마 대비바사론이라는 이 경전에 보면 찰나를 설명해 놓은 구절이 있는데 120찰나는 1달 찰나다. 이 참 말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1달 찰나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경전에는 계속해서 이후에도 시간의 단위들을 계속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 끝에 가서 35호 율단은 1주야, 그러니까 하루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루에서 시작해서 다시 거꾸로 계산을 한번 해보면 1달 찰나, 이것이 1.6초. 다시 120으로 나누면 1찰나가 대략 0.013초 이렇게 된다는 거죠. 예. 제가 제대로 설명을 했나요? <laughs> 1찰나가, 이게 시간을 계산해 보면은 1찰나라는 순간이 0.01초 정도 된다고 합니다. 0.013초. 예. <clears throat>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계산해 보니까 찰나가 정말 순간이죠. 순간. 제가 이 순간이라는 말도 우리가 좀 자주 사용하는 것 같아서 사전을 찾아봤습니다. 사전을 찾아보니까 눈 깜빡일 순자를 쓰고 사이 간자를 써서 눈 깜빡할 그 순간, 시간, 그 사이의 시간, 그래서 순간이라고 한다는 거죠. 몇 달 전에 이 찰나, 순간이라는 것을 온 국민이 절감하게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손에 땀을 쥐고서 온 국민이 신나게 응원했던 지난 여름에 아시안게임을 기억하십니까? 롤러스케이트 남자 스피드 3000m 계주 경기가 열렸는데 마지막 한 바퀴를 두고서 마침 우리나라 선수가 1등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결승선이 얼마 남지 않았고 이 사람이 너무 설레고 너무 막 마음이 막 벅차올랐던 것 같습니다. 손을 번쩍 들고서 세레머니를 한 순간 2등으로 달리고 있던 선수가 다리를 쭉 내밀었죠. 그래서 금메달과 은메달이 뒤바뀌어 버렸습니다. 그 시간을 보니까 그 시간이 0.01초였다는 거죠. 찰나.
찰나의 순간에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찰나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일들 생각하다 보면은 찰나는 또한 엄청난 일이다 라는 생각이 들지요. 지금 이 순간에도 무수한 찰나가 우리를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인간의 삶이라는 것이 찰나이면서 순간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엄청난 시간들. 요즘 우리가 새벽마다 묵상하고 있는 전도서는 우리에게 인생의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찰나의 존재이다, 순간의 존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시편에서 시인이 노래하는 것처럼 인생이라는 것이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 하더라도 태초부터 지금까지 창조되어 된 그 시간과 공간 너머에 계신 하나님 앞에서 빗대어 보면, 그 영원 앞에서 우리 삶을 세워보면 우리의 숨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찰나이고 순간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영원 앞에 서게 되면 우리는 정말로 순간이고 찰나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마치 이 순간과 찰나를 영원한 것처럼 부여잡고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 미련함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성경은 이 사실을 깨닫는 것, 우리의 인생이 영원 앞에 빗대어 보았을 때 찰나이자 순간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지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인생의, 이 인간의 그 왜소함만을 이야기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영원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 찰나, 그 순간의 존재를 어떻게 대하시는가? 베드로는 자신의 편지에서 교우들에게 이렇게 전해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께는 천년이 하루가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는 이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복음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영원에 계신 하나님께서 인생이라는 순간, 그 찰나 속으로 들어오셔서 우리 곁에 거하셨다. 찰나와 같은 우리의 인생이 별것 아닌 것 같지만은 또한 엄청난 일이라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앞에서 인생이 찰나에 불과하지만 찰나만이 아니고 순간에 지나지 않지만은 순간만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전통적으로 신앙 공동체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무수한 찰나, 이 순간들을, 이 시간을 새롭게 만드는 데 힘써왔습니다. 예루살렘이 파괴가 되고 성전이 무너져 신앙 공동체가 하나님을 만나는 특별한 공간을 잃어버리게 되었을 때 그들은 시간을 새롭게 만들기 시작합니다. 교회는 그렇게 오래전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들, 하루하루 1년의 시간들을 예수님의 시간에 맞추어서 지나왔던 것이죠. 영원의 눈으로 우리의 순간들을 새롭게 바라보는 일들을 해왔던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또다시 작년과 다름없이 대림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시간에 맞추어서 우리의 1년을 그렇게 조정해왔던 것이죠.
그리고 그 시간들을 따라서 매일매일 읽을 수 있도록 말씀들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성서정과라고 불리는 이 매일의 성경 읽기를 통해서 교회는 우리의 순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시간 앞으로, 그 영원 앞으로 인도해 주는 것이죠. 성서정과는 매일마다 시편에서 한 구절, 복음서에서 한 구절, 또한 신약에 있는 서신서에서 한 구절, 그리고 나머지 구약에 있는 본문 중에서 한 구절을 읽도록 우리를 안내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이사야서 40장 1절에서 9절 말씀이 대림절 두 번째 주일에 읽게 되는 구약 본문의 말씀이지요. 아마 성도님들께도 말씀과 함께 하셨던 추억이 있으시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게도 그런 몇몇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사야서 41장 10절입니다. 제가 처음 교회에 등록하고 그 해 송구영신 예배 때 받았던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의로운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자, 20년 전에 이 말씀을 받았는데 아직까지 찰나의 순간들을 지나갈 때 많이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에게는 이 이사야서라는 책이 조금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그런데 이런 개인적인 추억이 아니라 하더라도 이 책이 우리에게 낯설지만은 않다는 것이죠. 아마 신약 성경의 저자들이 가장 많이 인용한 책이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아무래도 가장 잘 알려진 말씀은 이사야서 53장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고난을 당하였거늘. 이렇게 시작되는 고난받는 종에 대한 말씀을 교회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성취해 왔다라고, 성취하셨다라고 오랫동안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총 66장으로 이루어져 있는 이 이사야서는 흔히 1장에서 39장과 그리고 오늘 보고 있는 40장에서 66장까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사야서 40장 1장 9절은 이사야서의 큰 두 번째 단락의 시작을 알리고 있지요. 너희는 위로하라 라는 이 외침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뒷부분에 있는 40장에서 66장까지 이 말씀들은 하나님의 위로와 회복과 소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 말씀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 사망의 골짜기와 그늘 아래를 지나가고 있었던 유다 백성들에게 들려졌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된다면 이사야서 40장에서 66장까지 이 말씀은 마치 대림절의 촛불을 밝히는 것처럼 사람들의 절망과 탄식과 아픔 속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전해주며 소망의 등불을 밝혀주는 말씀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희는 위로하여라.
소망의 등불을 밝히면서 예언자를 통해서 울려지는 이 말씀은 텅 비어있는 메아리가 아닙니다. 이 위로의 말씀에는 분명하고 확실한 근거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을 이렇게 이어가십니다. 노역의 때가 끝이 났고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고대 사회에서 죄를 이해하는 방식들이 되게 다양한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 하나가 죄를 빚으로 이해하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죄를 지었다면 나는 누군가에게 빚을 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빚을 갚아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유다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 많은 예언자들과 더불어서 에스겔은 오늘 우리가 받고 있는 이 형벌이라는 것은 우리의 죄 때문이라고 선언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패배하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우리 버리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던 언약을 깨뜨신 것도 아니고 잊으신 것도 아니고 다만 우리가 먼저 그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에, 다만 우리가 하나님에게 먼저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형벌을 받고 있는 것이다. 에스겔은 포로들 가운데서 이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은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그곳에서 환상을 하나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이 성전의 동쪽 문을 열고서 예루살렘을 떠나가는 환상을 바빌론 포로지에서 에스겔은 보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성전을 등지시고 우리를 떠나셨다. 이 예언자들의 말에 의하면 백성들은 죄를 지어서 그들의 피할 바위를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광야를 헤매고 있을 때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줄 목자를 잃어버린 것이죠. 굴곡진 역사 속에서 불량배와 같은 제국들이 그들을 침략해올 때마다 만군의 주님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셔서 순간의 인생들을 보호해 주셨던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된 것. 죄를 지어서 빚을 진 자가 제국의 영토에 팔려가게 되고 그 빚을 잃어서 그늘 아래를 지나가고 있던 것. 그 백성들에게 오늘 복음이 전해진 것입니다. 노역의 때가 끝이 났다. 죄악이 사함을 받았다. 더 이상 그 빚을 갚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노역의 때가 끝이 났다. 더 이상 종살이 하지 않아도 된다. 자유의 해방을 맞이하라. 이 소식이 참으로 복음입니다. 참으로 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던 사람들에게 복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그저 우리가 풀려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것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이 소식은 이제 우리를 떠나셨던 주님이 다시 우리에게 돌아오실 것이다. 그것을 기대하게 하는 소망이었던 소식이었던 것이죠. 우리 죄 때문에 그 성전의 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떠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돌아오시리라, 우리와 함께 하시리라는 소식인 것이죠.
그래서 예언자는 주님의 말씀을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하나님께서 떠나셨던 그 길, 그 광야로 나가서 그분이 오실 것을 준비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오실 것을 기대와 소망으로 기다리며 맞이하라. 한 나라의 수장이 다른 나라를 방문하게 되면 국빈의 대접을 받습니다. 국빈이 뭡니까? 한 나라가 그를 손님으로 맞이한다는 것이죠. 교회에서 요즘 손님을 맞이할 일이 많아서 많이 분주했는데 손님이 오시면 얼마나 분주한지 우리가 다 절감하게 됐습니다. 한 나라의 국빈이 오면 한 나라가 떠들썩하게 아주 분주해집니다. 그런데 주님 오시는 일은 그것보다 더 엄청난 일이라는 것이죠. 이 일이 얼마나 엄청난 일인가? 한 나라가 아니라 온 세계, 창조된 모든 세계가 주님을 맞이하고 있다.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 너무 떠들썩하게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았으면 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깊이 패인 골짜기가 그 패인 곳을 메우면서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것이죠. 높이 솟아오른 산과 언덕들이 주님의 오심을 맞이하면서 스스로를 낮춘다는 것입니다. 굴곡진 땅들은 편편해지고 험한 땅은 부드러운 길이 됩니다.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것은 우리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온 피조 세계가 지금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죠. 창조된 온 세계가 고대하고 있던 그 기다림, 교회는 시작부터 자신들이 바로 그 기다림에 참여하는 사람들, 동참하는 사람들, 우리는 바로 그것을 기다리는 사람들이라고 선언해 왔습니다. 신약 성경의 그 마지막 찬송이 우리에게 그 사실을 잘 인지시켜주고 있죠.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성경은 이 찬송으로 끝이 납니다. 아직 끝이 나지 않은 찬송, 우리 그 끝나지 않은 찬송을 끊임없이 부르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우리는 계속 기다림에 참여하면서 기다림을 이어가는 사람들이라고. 교회가 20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해마다 이어져 왔던 이 대림절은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이라는 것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대림절의 촛불을 밝힐 때 우리는 그저 일상과 세상의 경쟁 속에 파묻혀서 세상의 시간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온 세계가 고대하는 그 기다림을 이어가는 사람들이라고. 그것을 우리는 다시금 상기하며 기억하는 것입니다. 찰나, 순간에 지나지 않는 우리의 삶에서 우리는 소망의 등불을 밝히면서 그렇게 기다림을 이어가는 사람들이라고. 그런데 기다리는 거 좋아하십니까?
올라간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고 말씀하신 주님이 2000년이 지나도록 안 오실 것이라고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을 겁니다. 엘리베이터를 타면 닫힌 버튼을 찾고 시켰던 짜장면이 오지 않으면 바로 핸드폰으로 전화를 거는 우리는 기다림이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언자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다시금 귀를 기울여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너희의 기다림이 벌써 복음이다. 골짜기가 메워지고 산들이 낮아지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골짜기가 메워지고 산들이 낮아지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것은 기쁨에 춤추는 기다림입니다. 세계가 덩실덩실 춤을 추고 있는 것이죠. 노역이 끝나고 죄의 빚을 갚았으니 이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다른 어떤 빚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로부터 하나님께서 오실 그 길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우리 죄가 너무 커서 우리 빚을 갚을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서 성전을 등지고 떠나셨던 그 뒷모습을 우리가 찾을 수도 없는 사람들이 되었었는데 이제는 그분이 오시는 중이라는 복음을 듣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 은혜를 받은 사람만 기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들은 사람만 기다릴 수 있는 것이죠. 주님과 우리 사이에 주님이 오시는 길 외에 가로막을 것이 다른 것 없는 그 사람만이 온 세계와 함께 더불어서 춤을 추면서 기다림을 이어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기다림은 반드시 오실 분을 향한 기다림이기 때문에. 그러니 대림절 앞에서 우리의 시간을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찰나, 이 순간의 인생에서 주님을 기다림이 분명한 소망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음을 <coughs> 알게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소망으로 확정된 기다림의 위로를 또한 얻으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대림절기를 보내면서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다리는 사람들 되어서 이미 얻은 은혜로, 복음으로 그 그늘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잠시 잠깐의 그늘이 드리웠다 할지라도 꺼지지 않는 등불을 다시금 밝히실 수 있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조금 더 자세하게 읽어보면 우리는 이 기다림에 대한 또 다른 주님의 말씀들을 듣게 됩니다. 이사야서의 오늘 말씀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먼저는 1절이 그렇죠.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 말씀을 히브리어에서 다시금 옮겨보면 이렇게 읽게 됩니다. 너희는 위로하여라. 너희는 위로하여라. 나의 백성을. 말씀하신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 말씀을 잘 살펴보면 너희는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위로를 하라라는 소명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반면에 위로받아야 할 사람들은 누굴까요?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2절에는 이 사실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분명해집니다. 히브리어를 앞부분에서만 다시금 옮겨보면 이렇게 됩니다. 너희는 말하여라. 예루살렘의 마음을 향해서, 그 중심을 향해서, 그리고 외쳐라. 그 성에게 죄 값이 다 채워졌다. 노역의 때가 끝난 것은 이제 예루살렘 성이라는 것이죠. 우리도 외쳐야 되는데 어디에다 누구에게다가 외쳐야 할 것인가? 예루살렘 성에다가. 지금 위로의 소식이 복음을 들어야 할 사람들, 그 사람들은 폐허가 된 예루살렘, 하나님께서 떠난 성전 터 위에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 소식을 전해야 할 사람들, 그 사람들은 너희들이라는 것이죠. 너희라는 이 사람 대체 누구일까요? 3절에 보면 이들의 정체가 조금 더 구체적이 됩니다. 외치는 자의 목소리, 광야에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위로하라는 말씀을 받은 사람, 그 외치는 자의 목소리와 같은 사람, 그 사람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그 사람은 지금 광야에 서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그냥 광야에 서 있기만 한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이들, 너희는 에스겔 예언자가 보았던 환상, 예루살렘 동쪽 문을 열고서 성전과 예루살렘을 떠나셨던 그 하나님께서 지나가셨던, 하나님의 영광이 지나가셨던 그 길, 그 광야 길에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돌아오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노역의 때가 끝났다. 이 복음의 소식을 먼저 듣고서 이들은 그 앞에 달려가며 소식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너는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로다. 대림절 두 번째 주일에 이사야서 40장과 함께 읽도록 준비되어 있는 복음서의 말씀, 마가복음 1장 1절에서 9절 말씀에서는 바로 이 말씀을 자신의 소명으로 받았던 한 사람을 조명해 줍니다. 주님을 기다리던 한 사람, 그는 바로 세례 요한이죠. 화려하고 수많은 욕망과 탐욕으로 가득 차서 어지러운 도시를 벗어나서 메마른 광야 속에서 세례를 베풀던 사람. 마가복음 1장 3절에서 4절은 그를 가리켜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기다림을 아는 사람들은 그저 앉아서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자신이 기다리는 사람, 그 기다림의 소명을 받은 사람임을 아는 사람은 자신이 받은 그 복음을 들고서 기다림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찾아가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마치 광야에 외친 자의 소리처럼 그 복음의 소식을 전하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로서 이 찰나, 이 순간의 기다림을 이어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바벨론 땅에서 노역의 때가 끝났다는 소식을 먼저 듣고서 그 복음을 안고서 기쁨에 겨워서 이 복음의 소식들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 가서 위로하라, 위로하라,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상한 마음, 그 그늘진 땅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이 소망의 등불을 들고 달려가는 사람, 그렇게 광야를 가로질러 가는 사람, 그렇게 주님이 오실 길을 먼저 예비하며 그 길을 밟아 나가는 사람, 그늘 가운데 있는, 슬픔 가운데 있는 소망의 불빛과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사람에게 그는 자신이 먼저 들었던 복음을 들고 가서 희미해지지도 않고 꺼지지도 않는 확실한 소망을 전해주는 것이다. 세례 요한은 그런 하나님의 소명에 응답하여서 자신의 기다림을 이어갔던 사람들이라고 대림절 두 번째 주일의 말씀을 우리에게 이렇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이 기다림의 절기에 우리의 기다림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기다릴 수 있음에 우리가 또한 감사할 수 있는 믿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기다림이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은혜와 복음을 분명한 소망으로 밝혀주기를 축복합니다. 나아가서 우리의 기다림이 또한 기다림 필요한 이들에게로 나아가서 너희는 위로하여라, 내 백성을 위로하여라 는 주님의 그 소명에 응답하여 그늘 가운데 빛을, 그 상함 가운데 위로를 함께 나눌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